항상 그랬지만 오늘 영상도 진짜 여러분들의 시간을 순삭시켜 드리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의 주식에 관해서 재미가 없으신 분들, 흥미가 없으신 분들은 나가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주식에 취미가 있고 흥미가 있고 돈을 벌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후회하지 않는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드온에서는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2023년 8월 17일, 오늘 8월 17일이에요. 근데 이 영상은 아마 내일쯤 편집자님이 썸네일을 만들어 주셔서 내일 올릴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시간이 9시 22분이에요. 그래서 또 우리 회원들 중에서 또 연로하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도 10시 이후로는 영상을 안 올립니다. 늦게 이제 올리게 되면 어르신들이 잠에서 깨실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오늘 날짜 여기 보이다시피 여기도 보이죠? 여기 키움증권 HTS에 나와 있는 시간과 여기 윈도우에 나와 있는 시간도 일치를 하죠. 8월 17일 9시 22분인 거 확인을 하시고요. 자, 이렇게 항상 아침마다 강의를 해드려요. 자, 이걸 옆으로 쭉 치워 놓을게요. 자, 지금 이 영상은 어떤 영상이냐? 항상 그렇지만 자, 여기 나와 있죠. 8월 17일 오늘 날짜 어디? 정회원 전용입니다. 무료 회원들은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무료로 오픈을 해드리는 거예요. 시간이 지났지만 그래도 정회원들은 이렇게 강의를 한다. 일단은 먼저 봐보세요. 자, 이렇게 중간중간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재생을 했다 멈췄다 재생을 했다 멈췄다 이렇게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오늘 특히나 어떤 종목을 거시기를 하냐? 그럼 잠시만요. 자, 어떤 종목을 조금 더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냐? 빅텐츠라는 종목이 오늘 신규 상장돼서 오늘에만 98.7% 올라갔어요. 이 종목이. 근데 이 종목 특별히 이제 이게 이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들어보시면 와, 선생님 진짜 대박이다. 진짜 선견지명이 뛰어나신 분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현재 시간, 그때 시간 기준으로 8월 17일 아침장이기 때문에 9시 5분 48초라고 여기 되어 있고요. 이 영상을 크게 확대하면은 이제 나오는데요. 여긴 또 이제 정회원들이 이렇게 댓글, 실시간 댓글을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마다 이제 아멘 아멘 하시는 게 어디 사이비 종교가 아니라 아침마다 저희는 성경 말씀을 묵상을 합니다. 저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교단에 소속되어 있는 사역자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신천지 이단이어서 뭐 사이비처럼 종목 올라갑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아멘 아멘 하는 게 아니라 아침 말씀에 대해서 성경 말씀 나누고 거기에 대한 아멘이기 때문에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오후에 일정이 있어서 오전 방송을 조금 더 일찍 하셨다, 오후 방송 못 하신다, 뭐 이렇게 남겨 있는데 한번 여기 잠깐 빅텐츠 보고 나서 14분 정도로 넘어가서 지금 신성델타테크부터 쭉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부터건 올라오네요. 빅텐츠 얘네들도 지금
제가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 그거를 어떤 종목으로 어떻게 분석하는지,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를 다 보여드릴 수 있어요. 적나라하게. 사실상 다른 사람들이 이거 돈 주고 듣는 방송인데 여러분들은 복받은 사람들이라 공짜로 듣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서, 자, 지금 여기가 9시잖아요. 지금 뭐예요? 저녁 이제 9시예요. 아까는 아침 9시고 이 영상은. 근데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여러분들 놀리려는 방송이 아니에요. 봤죠? 봤죠? 제가 이렇게 된다고 했죠. 그런 엉터리 방송이 아니라 진짜 실제로 여러분한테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공략하고 어디서 조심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리는 방송이라는 거예요. 재생할게요.
60 몇 프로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그때 CQ센하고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
아이고.
재상장인가요, 이거? 신규 상장 첫날에 이게 그러니까 CQ센 차트하고 똑같은 거죠, 이게. 이게 우리 또 전문이잖아요. 지금 69%? 43,400원, 43,400원. 이거 재밌겠네, 이거. 오랜만에 이런 이게 나왔어요. 이 신규 상장주는 그게 없어요. 차트가 없잖아요. 그쵸? 근데 얘는 있어요. CQ센하고 그때 똑같은 차트여가지고. 지금 여기 퍼센트는 22% 되는데 여기 봐보세요. 여기 74% 올라갔죠. 요런 애들 잡는 게 재밌거든요. 요 정도. 여기까지 오겠네. 이런 애들이 진짜 감사한 애들이에요. 왜냐면 이전에 얘네들이 폐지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얘네들 올라오니까 그 전에 차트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엄청 좋죠.
자, 현재 주가는 얼마예요? 현재 주가 여기 나와 있죠. 40,900원. 40,900원 보이시죠? 제가 43,400원을 잡아드렸어요. 얼마일 때? 아직 올라오지도 않았을 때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엄청 좋잖아요. CQ센도 그래서 그렇게 된 거잖아요. 그쵸? 원래는 얘네들이 이때 당시에 신규 상장이었어요. 요때. 이 전에 근데 차트가 있어주니까 여기에서 850원을 잡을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요것도 굉장히 저 차트가 있어주니까 너무 감사한 거죠. 지금 추세로는 더 봐도 돼요. 43,800원 뭐 거기까지 봐도 돼요. 800원까지. 800원까지 올려놓을게요. 여기까지는 올려도 돼요. 400원에서 800원 이 사이에서 움직이거든요. 근데 항상 낮게 잡으면 좋으니까 400원으로 하시죠. 그냥 400원으로 43,400원.
자, 이때 14분 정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강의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제 정리를 하고 아침에.
<clears throat> 자, 신성델타테크, 이거는 신고가인 종목으로서 이제 매물대와 호가창을 분석을 하니까 오늘 저항대는 65,400원으로 잡아놨고요. 빅텐츠, 아까 아침에 잠깐 설명을 드렸었는데 오늘 지금 보시면 이제 신규 상장 첫날 급등이다 말씀을 여기 신규 상장 첫날인데 얘네들이 오, 신규 상장인데 왜 차트가 있지? 그러니까 예전에 시큐센하고 똑같은 차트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시큐센도 지금 우리 정회원 전용 차트로 보여드리면 이때 상장 당일에 엄청난 퍼센트를 급등을 했었는데요. 이때 당시에 그때 여기 55%가 아니라 더 됐을 것 같아요. 그때 몇 프로였더라? 엄청 크게 200 몇 프로였던 것 같은데 제 기억에. 근데 어쨌든 지금 제가 그 당일에 잡아줬던 저항대가 10,850원이었어요. 그래서 거기 맞고 떨어질 것이다 그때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다음에 이게 사실상 이게 뭐냐면 보유자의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보유자들, 저기 무슨 뭐 처음에 이제 뭐 공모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미리 보유한 사람들이 이렇게 되는 거지. 사실상 여기서 만약 공모가 뭐 3,000원이에요. 3,000원인데 얘네들이 이만큼 올라갔어요. 그럼 이때 마무리돼서도 9,000원이니까 마무리가 됐어도 수익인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막 살라고 그러면은 해봤자 진짜로 말 그대로 1, 2% 막 그렇게 움직여요. 실제로 이 상황에선 그렇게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막 몇백 프로씩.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때 당시에 뭐 9,000원이 갖고 얼마가 돼도 얘네들이 공모가 상장 전에 3,000원에 만약에 공모를 받아서 9,000원이 된 거라면 3,000원에 미리 공모를 받아놓은 사람들의 영역이란 말이에요. 이미 여기서 차트가 시작하고 난 뒤에 매매를 하면 늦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럴 거면 차라리 단타 매매하는 게 더 나아요. 기준이 있는. 그러니까 보유자의 영역이라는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좀 쉽게 말하면.
보유자의 영역일 때 그게 뻥튀기가 돼서 상장이 됐기 때문에 그렇게 퍼센트가 되는 거지, 사실상 진짜 그 위험한 착시현상이라는 거죠. 그걸 이제 반드시 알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걸 모르니까 아마 증권시장들이 그런 걸 이용하지 않았나, 그런 심리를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침에 얼마 잡아드렸어요? 43,400원, 43,800원까지 올려놨다가 그냥 최고 저항대니까 좀 더 높게보단 낮게 잡죠. 그래서 제가 43,400원 잡아드렸는데 여기 막 슉 떨어졌잖아요. 어쨌든 45,700원까지 올라갔어요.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라는 갔어요. 여기서 몇 프로? 5%.
제 말을 들었으면 5%를 덜 먹었겠죠. 근데 지금 제 말 안 들었으면 마이너스 몇 프로? 7% 됐을 거예요. 5% 더 먹자고 7%를 뱉어낸 거죠. 똑같은 거예요. 제 말을 들으면 항상 중간은 간다고.
자, 바로 전으로 이렇게 놔두면 이때 당시에만 해도 40,500원이었던 거 확인 되죠. 이때 당시만 해도 9시 17분만 하더라도 40,500원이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저는 얼마 잡아줬어요? 43,400원. 그것도 얼마일 때? 주가가 아래에 있었을 때 미리 잡아드렸던 거예요. 아침 시간 확인하셨죠? 차트 볼게요. 소름 주의하세요. 자, 신성델타테크 제가 잡아드린 저항대 절대 못 넘고 여기서 마무리된 거 확인하시고, 자, 빅텐츠 얼마 <laughs> 마이너스 됐어요? 지금 보세요. 이거 왜 전문가예요? 제가 아침에 말씀드렸던 이 구간부터 지금 종가 몇 프로 박살난지 알아요? 39% 박살났어요. 정회원들이 이 종목을 매수했다면 39% 박살날 일이 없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여기에서 자기들 영역도 아니에요. 보유자 공모를 받은 사람들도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신규 상장됐다고 이런 데서 잡은 사람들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만 해도 마이너스 40%가 박살이 나는데 여기에서 잡은 사람 더 마이너스가 되겠죠. 왜 전문가인지 아시겠죠? 왜 이런 종목을 함부로 매매하면 안 되는지 알겠죠? 근데 이런 신규 상장주도 제가 저항대를 잡아버린다 그 말이에요. 첫날에 상장을 했는데 어떻게 저항대를 잡겠어요? 이게 진짜 전문가 아니에요. 근데 CQ센이라는 종목도 여러분들이 유튜브에 어떻게 검색을 하시냐면 기드온 투자그룹 CQ센이라고 쳐보세요. 그럼 나와요. 제가 어떤 썸네일로 올렸냐면 이러다 다 죽어. 제발 형말 좀 들어 라고 제가 올려놨어요. 얼마나 제가 위험한 차트라고 계속 말씀드렸는지 그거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 다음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이것만 하더라도 이미 여러분들 흥미진진하시죠?
10% 더 먹자고 7%를 뱉어낸 거죠. 똑같은 거예요. 제 말을 들으면 항상 중간은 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인트론바이오 제가 8,470원 잡아드렸는데요. 지금 뭐야, 지금 9,500원대 올라가고 있는데 왜 선생님이 이렇게 잡아주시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항상 제 말이 거의 다 맞았죠. 자, 여기서 지금 꿈틀꿈틀 이렇게 올라가는 물량들이 여기 맞고 다시 한번 떨어지죠. 그러니까 돌파를 쉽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만 봤을 때 여러분들은 에이 선생님 어쨌든 돌파해서 이 정도까지 갔잖아요 라고 할 수가 있어요. 가짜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농담이고요. 자, 지금 여기 보면은 이 돌파 시도를 하는 이 중간 2년이에요. 2년. 2개월도 아니고 이틀도 아니고 2년이에요. 2년 동안 돌파를 못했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지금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봐보세요. 여기 2022년부터 여기 2023년 거의 햇수로 1년 6개월이에요. 1년 6개월.
횟수로 2년이라고요. 똑같이. 이만큼 하락을 했는데 여기서 바로 뚫어줄 수 있으면 정말 좋겠지만 여기서 뚫지 못하면 다시 내려와 버린 자리가 바로 1층과 2층이 확연하게 구분이 되는 이 선이라는 거예요. 뚫어주면은 여기서 지지를 맞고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가긴 하겠죠. 근데 어쨌든 주가의 위치가 어디 있어요? 아래에 있죠. 이 선보다. 그럼 이 선을 돌파하지 못하면은 이 아래로 내려와 버릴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자, 주가 확인하고 갈게요. 9,000 얼마? 9,590원이에요, 현재. 근데 저는 얼마 잡아드렸어요? 8,470원 잡아드렸죠. 아래에서 보수공사 뚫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위에 천장을 드릴로 뚫어봐요. 바로 이어지나요? 위에서 흙먼지 떨어지고 돌덩이 떨어지고 거기 다 치우고 어쨌든 사다리 설치해서 2층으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8,400원이라는 8,470원이라는 이 벽을 뚫어놓으면 아래에서 위에서 막 먼지가 막 떨어져요. 그걸 다 치우고 나서 사다리를 대야지 이 2층으로 올라갈 거 아니에요. 맞죠? 자, 현재 얼마? 9,590원. 그 다음에 저는 8,470원 잡아드렸어요. 차트 볼게요. 짜잔. 아까 얼마? 9,590원. 그럼 어디에요? 자, 딱 여기네요. 9,590원. 여기네요. 딱 9,590원 맞죠? 자, 여기에서 지금 종가 마무리 얼마 됐어요? 종가 마무리 마이너스 10% 됐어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제가 8,470원을 잡아드렸을 때 얼마였어요? 9,590원이면 훨씬 더 크게 먹고 나왔을 수 있잖아요. 근데 제 말을 안 들으니까, 제 말을 안 들으면 여기서 더 박살이 나는 거예요. 더 올라가지 않을까? 10,000원 뚫었네? 11,000원 가지 않을까? 12,000원 가지 않을까? 아니, 벽을 뚫어놨으면 치우고 사다리를 대야지. 안 치우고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레전드예요? 아니에요? 근데 매일매일이 우리는 레전드예요. 이런 강의들을 그냥 한두 번 해가지고 맞춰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을 이런 걸 다 맞춘다는 거예요. 다른 데 업체하고 달라요. 전 돈이 원래 많아가지고 여러분한테 돈 받을 필요도 없어요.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지갑에서 돈이 나가야지만 열심히 들으니까 저도 원래 무료 리딩을 거의 횟수로 2년 동안 진행을 했었어요. 무료로만. 왜? 돈이 많으니까 여러분들한테 돈을 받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요? 2년 동안 안 들어요. 싼 게 비지떡 있고 사기꾼이라고 생각하고 안 들어요. 이제는 맞춰도 안 들어요. 제가 세력과 한패인 줄 알아요. 근데 결국에는 이렇게 유료로 전환이 되니까 그때서야 아우, 있을 때 잘할 걸 하고 막 가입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고급 강의죠. 그 다음에 다산네트웍스 5,800원 잡아드렸는데 이 또한 방금 그 차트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 여기에서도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면 계속 이 아래에서 노는 구간, 현재도 지금 이 아래에 있죠. 여기를 돌파해주면 여기가 지지라인이 돼서 위로 뚫고 올라가는데 지지라인을 되지 못하면 바로 내려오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이런 현상들이 일어났죠. 여기만 보더라도 여기에서 올라오다가 뚫지 못하니까 내려오잖아요. 여기도 뚫지 못하니까 내려왔고 뚫지 못하니까 내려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오늘의 저항대는 5,800원으로 잡고 가시면 된다라는.
자, 다산네트웍스 지금 6,080원인데 제가 얼마 잡아드렸어요? 5,800원 잡아드렸어요. 자, 다산네트웍스 차트 볼게요. 자, 어떻게 됐어요? 아까 전에 6,080원? 6,080원 요 정도 구간이죠. 제 말 안 들어서 더 몇 프로 박살났어요? 10% 넘게. 반올림에서 11% 박살났어요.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게다가 이 신성델타테크 요 놈은 봐보세요. 시간 외에 7% 더 하락 나왔네요. 시간 외에 7% 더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토마토 시스템은 조금 더 올라갔어요. 물론 제가 전문가지만 전부 다 맞추진 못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에서는 뭐예요? 중간은 가는 매도가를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토마토시스템 마지막으로 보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거죠. 그 다음에 토마토시스템 <clears throat> 4770 바로 이곳입니다. 뭐 권리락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딱 여기 4770원 구간이 굉장히 큰 저항대예요. 오늘 지금 VI가 같네요. <coughs> 하지만 차트상으로만 봤을 때 얘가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어요. 2021년에 상장돼서 결국엔 이 흐름들은 계속 나타난다는 거죠. 1층과 2층의 흐름들. 그래서 4770원 잡고 가면 되는 거예요.
아, 오늘 목 상태가 안 되어가지고 계속 낑낑대네요. 다 토마토시스템 제가 말한 그 매도가에서 좀 더 올라갔어요. 자, 몇 프로? 여기까지 13%. 근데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보세요. 이제껏 본 종목들만 해서 마이너스 몇 프로예요? 지금까지 얘까지 다 포함해서 마이너스 한 8, 90% 정도 돼요. 제 말 안 들었으면 마이너스 8, 90% 돼요. 근데 제 말 안 들어서 선생님 때문에 13% 더 못 먹었어요 할 수도 있겠죠. 근데 마이너스가 더 크잖아요. 제 말 안 들어서. 아니, 주식 전문가가 어떻게 다 맞춰요. 그쵸? 근데 어쨌든 저 말을 들어서 이득이 나는 구조라는 거예요. 손해가 나는 구조보다는. 자, 토마토시스템 이거 여기 매도가 저기 4770원 이상으로 올라가죠. 그럼 그 다음엔 뭐 하면 돼요? 그 다음 분할 매도가를 잡아드리면 끝이에요. 그렇게 주식은 분할 매도를 해야 돼요. 근데 저는 항상 거의 90% 확률로 적중을 시킵니다. 90% 확률로. 이런 전문가가 어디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 다음 아까도 얘네들 4770원 잡아드렸는데 여기에서 분명한 저항은 있었어요. 자, 여기 보시면 4770원 분봉상으로 보면은 여기에서 한번 저항이 나왔죠. 여기에서 저항 나오고 또 다시 올라갔다 이 구간까지 떨어지잖아요. 어쨌든. 자, 여기에서 바로 얘네들이 아마 오늘 상한가 갔어요. VI 다음에 바로 그 다음에 4분 만에 상한가를 갔어요. 근데 상한가 풀린 뒤에 어디서 지지가 나왔어요? 이거를 보란 말이에요. 4770원까지 내려온 거 보여요? 안 보여요? 이 선 보여요? 안 보여요? 여기에서 어쨌든 다시 한번 올라간 거잖아요. 결국에는 여러분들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자, 지지하고 저항은 같은 말입니다. 뭔 뚱딴지 같은 소리야 라는 거죠. 자, 1층이 있고요. 자, 선을 그어볼게요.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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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있어요. 자, 여기가 1층, 2층, 3층, 4층이에요. 자, 1층의 저항은 어디예요? 저항은 여기예요. 2층의 저항은 어디예요? 여기예요. 3층의 저항은 여기예요. 4층의 저항은 여기예요. 그러면 4층의 지지라인은 어딜까요? 여기예요. 3층의 지지라인은 여기가 되는 거예요. 2층의 지지라인은 여기가 되는 거고 1층의 지지라인은 여기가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지지와 이 저항이 여기에서는 지지가 되고 이 저항이 여기에서는 지지가 되고 이 저항이 여기선 지지가 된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뭐가 중요한 거냐면 지지와 저항은 똑같은 말인데요. 뭐가 중요한 건 별 5개 치세요. 별 5개. 뭐다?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지지와 저항은 그 이름만 바뀌는 거예요. 자, 1층에서는 뭐예요? 저항이 되지만 2층에서는 지지가 되죠. 근데 선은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선 똑같잖아요. 주가의 위치가 2층일 땐 여기가 지지, 1층일 땐 저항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가 이 4770원 라인이 여기가 뭐냐면 아까 전에 밑에 있었잖아요. 거긴 1층에 있었어요. 여긴 2층이에요. 그러니까 1층에서 올라갈 땐 여기서 저항이 돼요. 근데 2층에서 내려올 땐 여기가 지지가 돼서 올라가요. 이제 understand? 됐죠? 여기하고 라인 똑같죠? 4770원 이상으로 올라가서 마무리 됐지만 제가 보는 이 지지 라인이 틀렸어요? 맞았어요? 이거 보니까 어때요? 에이, 방금까지 에이 선생님 하나 틀렸네, 나 놀려야지 하고 생각했다가 결국은 이거 맞춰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호가 조금 틀릴 수 있는데 여기서 정확히 밑꼬리 달고 올라가잖아요. 반등 라인을 잡았다는 거예요. 이런 강의를 월 12만원 줘도 아까워요. 지금 우리 기드온이 월 12만원인데 월 12만원 하루에 4,000원이에요. 선생님 강의 목 빠져라 저기 피 터져라 강의해 주시는데 커피 한 잔 대접도 못하는 제자는 그냥 나가세요. 듣지 마세요. 들을 자격도 안 돼요. 이런 고급 강의를 어디 가서 해줘요? 다른 데는 제가 아까도 연락이 왔어요. 선생님 저희 딸이요 유료 리딩을 듣고 있는데 저는 기드온 가입하고 싶어요. 제 딸이 수익은 내요. 근데 조금 이상한 건 제 딸이 투자금이 억대인데 월 500밖에 못 벌어요. 투자금이 억대인데 월 500만 원밖에 못 번대요. 우리들은 한 종목 한 종목 100만 원 들어가잖아요. 우리들은 300 벌어요. 한 100만 원 갖다가 1000만 원 갖고 3천만 원 벌고요. 1억 갖다 3억 벌어요. 우리들은. 그렇게 이미 수익을 냈어요. 뭘로? 웰바이오텍으로 이미 수익을 냈어요. 웰바이오텍. 이거 맨날 들어서 그렇지만 자, 정회원 약 250% 익절했다고 나와 있어요. 거짓말이냐 아니냐 제가 그거 보여드릴게요. 일지 차트를 항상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하지만 정회원 일지 차트 다 보여드리는 없어요. 회원수가 많으니까.
아까도 요거 뭐예요? 요거 아침에 이거 8월 17일 단타했어요. 얼마 벌었어요? 1,400만 원 벌었어요. 제가 돈이 없는 사람이에요? 저기 하루 4,000원 받으려고 여러분한테 강의하는 사람이에요? 하루에 이거는 1,400만 원은 그냥 애기 수익이고 하루에 1억씩도 그냥 충분히 충분히 벌어요. 근데 지금 중요한 건 이거죠. 자, 웰바이오텍 보이시죠? 종목. 여기도 우리 정회원 웰바이오텍 차트예요. 자, buy 영어 못 하시는 분 없죠? Buy하고 셀 정도는 알죠? Buy가 뭐예요? 사다예요. 셀은 팔다예요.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으면 100만원 갖다 300만원 벌고 1000만원 갖다 3천만원 벌고 1억 갖다 3억 벌 수 있어요? 없어요? 충분히 버는 차트잖아요. 그 다음에 A 선생님 이 한 사람 말고요. 더 보여주세요. 네, 또 보여드릴게요. 손승종님, 이분 직업이 뭔지 알아요? 시내버스 운전하세요. 버스 기사님이세요. 버스 기사님 종목 주식 매매할 수 있어요? 못해요? 아, 운전하면서 누가 주식을 해요? 거기 CCTV 다 있고 조금만 핸드폰만 보면 승객들이 신고해 버릴 텐데 버스 기사님 어떻게 매매를 해요? 근데 우리들은 그렇게 쉬워요, 매매가. 자, 이때 사라 할 때 천천히 사요. 얼마나 살 수 있어요? 그러고 나서 팔아요. 아, 어려워요 이게? 아, 유치원생도 하겠네. 엘리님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아니에요? 그 다음 여기 진희님 여기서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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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 3시간 주무세요. 하루에 평균 3시간. 연세가 이거 또 혼난다. 만으로 64세예요. 만으로. 이제는 또 줄어들었어요. 이제 만 나이 줄어들어 63세예요. 63세. 자꾸 나이가 줄으세요. 내년이면은 우리 진희님 62세 되시겠네. <laughs> 아무튼 3시간 주무시고 60대 이상인 분들도 다 따라하잖아요. 여기 셀. 한 번만 팔아도 돼요. 뭐 여러 번 팔아도 되고. 그 다음 이거 진희님 두 번째 계좌. 자, 이건 한국말로 되어 있네요. 매수 여기서 하셨고 매도 여기서 하셨다고. 일지 차트예요. 이거는 조작하면요 잡혀가요. 이거 증권사한테 소송당하면 잡혀간다고. 이거 조작 못해요. 이렇게 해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러면 일지 차트만 봐가지고 선생님 말이 뭐 진짜냐 아니냐 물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요것도 있어요. 어디 갔냐? 자, 웰바이오텍 어디 갔지? 아, 웰바이오텍 어디 갔냐? 아, 여기 있다. 자, 퍼센트 보여요? 250%, 여기 181%, 12일에 한번 매도, 13일에 우린 분할 매도로 끊어가요. 자, 투자금 적어도 돈 벌 수 있어요, 없어요? 여기 총 여기 497만원 버시고, 이걸로 563만원 버시고, 이걸로 716만원 버시고, 1300만원 버시고, 512만원 버시고, 1448만원 버시고, 다 우리 정회원들이에요. 이렇게 수익 내는 게 얼마나 쉬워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이걸 기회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 이름 몰라요. 얼굴도 몰라요. 모르는 사람한테 생판 봉사하고 있는 거예요. 자선 기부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걸 잘 알아야죠.
선생님이 대단한 사람 맞으니까 여러분들은 자부심을 갖고 믿고 오셔도 돼요. 올라면 오고 말라면 말아요. 아셨죠? 아무튼 저기 기드온 저기 영상 저기 아래 보면 더보기란이 있어요. 그럼 거기 뭐 댓글로 저기 그 우리 편집자님이 올려놓으셨을 거예요. 고정 댓글 거기 두 개 참고하시고 잘 찾아보시면 기드온 대표 번호가 있어요. 전화하면 전화 차단해버립니다. 바쁘기 때문에 전화는 하지 마시고 문자로 여러분들 성함하고 그 유튜브에서 사용하는 닉네임이 있잖아요. 그것만 보내주시면 나중에 제가 저장해놓고 뭐 상품 같은 거 뭐 드리거나 뭐 이벤트도 가끔 해요. 바빠서 못하는데. 그 다음에 뭐 다른 여러분들 개인정보 궁금하지도 않아요. 근데 일단은 수집은 해놔야지 되니까 회사 약관이니까 그거 보내주시면 돼요. 그냥 대뜸 가입해가지고 선생님 저 이거 사요 저거 사요 하시면은 대답 안 해드려요. 아무튼 여기서 퇴근합니다. 퇴근!